바로 내일이면 슈퍼리그 5, 6위전이 펼쳐지죠. 원더우먼과 불나비의 경기가 치러지게 됩니다. 또 다른 의미의 멸망전이에요. 여기서 떨어지면 바로 챌린지 리그로 강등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두 팀은 사활을 걸고 최선을 다해서 경기를 할 텐데, 예고편의 떡밥들을 미뤄 비춰보고 전력들을 기반으로 두 팀 간의 최종 스코어를 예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두 팀 중에 어느 팀이 과연 올라갈 것이냐. 여기서 올라간다라는 거는 승강 플레이오프를 치르게 된다는 거죠. 즉 구척장신과 상대하게 될 그 팀이 과연 어떤 팀이 될지 우선 그거부터 생각을 해볼게요. 그리고 나서 스코어로 접근하는 게 빠를 것 같아. 대략적인 여론이나 댓글의 반응들을 보면 다소 불나비의 우세가 보이는 것 같은데, 저는 두 팀에 딱히 어떤 팀이 더 우월하다, 그리고 이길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이런 느낌이 잘 안 와요. 원더우먼 팀에 대한 평가가 객관적인 대중의 기대치보다 더 호의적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뭐 김가영 님이 있어서 그럴 수도 있지만 굳이 그런 이유가 아니더라도 개개인의 면면을 보면 원더우먼도 어떤 다른 팀에 비교해서 결코 떨어지는 팀이 아니에요. 일단 국대급 골키퍼를 보유하고 있고 올스타 감독이 조재진이어가지고 그랬을 수도 있지만 조재진 감독이 올스타전에서 제일 먼저 1픽으로 뽑은 선수가 이 키썸이란 말이죠. 단순히 골키퍼로서 공을 잘 막아서 실점률을 낮춘다라는 측면보다는 키썸이 가지고 있는 또 다른 강점은 이 빌드업에 있다고 보거든요. 발기술이 안정적인 키썸이에요. 킥도 좋고 풋살이라는 경기의 특성상 여러 가지 옵션을 쓸 수 있는 굉장히 좋은 키퍼라는 거죠. 키썸을 보유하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전력을 더 좋게 보고 있어요. 늘. 다른 거 다 차치하고도 이 팀이 갖고 있는 이 경기에 대한 동기부여라는 측면만 보면 원더우먼이 더 절실할 것 같아요. 두 가지 의미로서 뭐가 있냐면, 뭐 물론 둘 다 챌린지 리그에 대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떨어지지 않으려고 하는 거는 똑같겠지만 그래도 미세하게나마 원더우먼이 더 절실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계속 챌린지 리그에 있었던 팀이잖아. 문 이제 두드려서 겨우 입성했는데 두 경기 딱 치르고 2패하고 그대로 다시 챌린지 리그로 간다? 불나비에 비교해서 좀 더 전투적일 것 같고, 거기에 플러스 뭐가 있냐면 김희정이 어떻게 보면 마지막 경기잖아요. 여기서 만약에 이기게 돼서 구척장신과의 경기를 치렀다라고 하면 그 경기까지는 아마 김희정이 뛰었을 것 같으니까, 여튼 뭐 이 경기나 한 경기를 더하나 이 시즌의 이 순간이 김희정의 마지막 순간이라는 거를 팀원들도 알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김희정과 정식으로 뛰는 마지막 경기에 대한 그런 전투력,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그 스포츠의 기운이라는 게 있잖아요. 발라드림이 딱 직전에 그 문탁영의 라스트 댄스 경기를 치렀던 그 마음가짐과 크게 다르지 않을 거라는 생각을 해요. 그럼 전력상으로 박빙이라고 하는 부분에 이런 기세적인 거, 동기부여적인 측면에서의 원더우먼이 조금 더 갖고 있으니 원더우먼의 승리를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보는 겁니다.
수리공. 뭐 전력에 대한 이야기는 지난 영상에서 어느 정도 했던 것 같아서 그냥 단순하게 골의 예측, 누가 넣을 것 같고 몇 대 몇이 될 것 같은지에 대한 그 부분을 중점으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원더우먼의 승리를 점치기 때문에 골은 원더우먼에서 무조건 나겠죠. 뭐 0대0이 돼가지고 승부차기로 가서 이긴다, 이거는 없는 것 같아요. 이 경우의 수는 없으니까. 이 승부차기가 유독 이번 리그, 특히 챌린지 리그에서는 안 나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한 경기 정도는 이제 승부차기가 나올 때가 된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하면은 또 그쪽이 가능성이 높은데 승부차기 안 나올 것 같아요, 오히려. 왜냐면 이전에는 제가 그래도 몇 번의 경기들에 늘 보험처럼 깔고 가잖아요. 승부차기까지의 경우의 수를 늘 제가 보험처럼 깔고 가거든요. 왜냐면 그건 얻어 걸리면은 thank you니까. 이번만큼은 승부차기 없을 것 같습니다. 와, 딱 또 이렇게 얘기했는데 승부차기 나오면 대박이겠다. 여튼 이번에는 승부차기가 없다라고 아예 이번엔 보험도 깔지 않고 정확하게 제외하고 이야기를 하자면 어떤 선수가 골을 넣을까? 모두가 예상하듯이 원더우먼에서 현재 가장 많은 골을 넣고 있는 건 김가영 선수입니다. 총 6골을 넣고 있는데 이거보다는 더 넣었을 것 같은데 6골이라는 부분이 김가영의 이름값에 그렇게 많은 골을 넣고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 그 느낌이 왜 그러냐면 올스타전이나 평가전, 선발전 이런 데서 또 많이 넣었어. 그 이미지까지 이제 다 가져가면 사실상 정규 시즌이나 컵대회 때 넣었던 골은 6골밖에 안 되는 거예요. 원더우먼이 갖고 있는 골 득점력에 대한 문제가 여기에서 딱 나오는 것 같아요. 김가영을 제외하고 나면 골을 넣을 수 있는 선수가 없는 거야. 김설희도 2골 정도 넣고 소유미도 생각보다 투입된 시기에 비해서 꽤 많은 티키타카를 한 장면들 때문에 그런 생각이 들었는지 모르겠는데 한 골밖에 못 넣었네요, 소유미도. 그리고 가장 놀라웠던 게 난 김희정이 그래도 몇 골 넣었던 기억이 있거든요. 나무위키 기준으로의 기록상을 아무리 뒤져봐도 김희정의 골이 없어요. 맞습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의 기억 속에서도 이 데이터가 맞아요? 골과 진배 없는 도움을 많이 했나 보지? 양팀 통틀어서 최다 도움을 갖고 있어요. 네, 6개의 어시스트를 갖고 있는데 이 6개의 어시스트는 아마 리그 전체로 통틀어도 굉장히 상위에 위치하는 그런 기록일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번 경기에서 또 어떤 전술의 이유 때문에 공격수의 위치까지 올라간 김희정이 그 마지막에는 선물과 같은 골맛을 한번 보지 않을까라는 또 이런 낭만적인 기대를 하게 되네요. 그 예능에는 늘 예능인 신이 존재하기 마련이기 때문에 이런 극적인 드라마를 한번 써줄 법도 합니다. 그래서 김가영이 이 경기에서 한 골 정도를 넣어주고 김희정의 드라마틱한 골이 한 골 나오면서 2점에서 2점 이상까지를 내지 않을까라는 예측을 해봅니다. 만약에 두 골 이상이 난다면 김가영이 한 골을 더 넣거나 아니면 의외로 키썸이 넣을 수도 있어요. 어떤 세트피스 상황에서 키썸의 발에서 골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키썸 무시하면 안 돼요. 키썸도 통산 3골을 넣습니다.
수리공. 이제 반대로 돌아와서 불나비 팀에서 골을 넣을 수 있는 선수들. 근데 이 불나비 팀은 신기한 게 누가 넣더라도 넣을 것 같아요. 일단 name value에 비해서 너무 많은 골을 넣고 있는 채연 누님. 차마 채연님한테는 형님이라는 호칭을 붙이기가 좀 그렇네요. 문탁이 형한테는 그렇게 자연스럽게 형이 나오는데 우리 채연 누나 무려 4골이나 넣고 있어요. 그럼 양팀 통틀어서 김가영, 강보람을 제외하면 최다 득점자예요. 이 기운도 무시 못해요. 어쨌든 기록이 얘기해주는 거니까 제가 계속 얘기하잖아요. 스포츠는 결국 기록이다. 나중에는 이 기록이 전부예요. 기록으로 그 선수에 대한 평가를 하는 거니까. 기록만 놓고 보면 채연은 꽤 수준 높은 골게타입니다. 골 득점력 기대해 볼 법하고요. 그리고 보면 뭐 이 팀은 상대팀의 김가영님처럼 여기는 뭐 강보람이죠. 투입된 시기에 비해서 뛰었던 경기 대비해보면 골을 굉장히 많이 넣고 있어요. 컵대회까지 포함해서 총 7골을 넣고 있고 도움도 3개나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공격 포인트로 보면은 진짜 탁월한 성적을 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매번 불나비의 경기에서 가장 주목받는 거는 강보람 선수이고, 불나비 쪽에서의 득점이 나온다면 이 강보람과 채연 누님 둘에서 나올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근데 예고편 보면은 또 몇 개의 떡밥인 장면들이 있어요. 이승연 선수의 슈팅을 정확하게 포커싱 잡았죠. 골로 연결이 되냐 안 되냐 이 부분을 유추를 해본다면, 근데 생각보다 이승연 님도 골을 많이 넣진 않았어. 그러니까 이런 기록들을 일일이 다 대비를 해봐야 돼. 우리의 이 기억의 오류가 상당 부분 이 실제 기록보다는 호의적으로 갖고 있어. 왜냐면 워낙 멋있는 장면들이나 아까운 장면들까지를 포함하니까 일례로 뭐 골포스트 맞고 나오는 그런 순간들도 누군가의 기억에서는 시간이 지나서 골이랑 진배 없는 순간에 임팩트를 받아서 그런 거를 결국 골로 기억하고 있는 이런 기억의 오류를 갖고 있는 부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저도 그런 것 같아요. 왜 보면 이 선수가 이거밖에 못 넣었지라는 부분들이 아마 그런 영역까지 포함돼가지고 이 기억의 오류를 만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승연 님도 한 골밖에 넣지는 못했어요. 채연 누님이 연속골을 계속 가져갈 것 같진 않아. 불나비에서 만약에 넣게 되면 저는 한 골에서 두 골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한 3대2 정도 원더우먼이 올라갈 것 같다라는 결론이 나오네요. 매번 이 한 점차 승부라고 했던 경기들이 꼭 3대1, 뭐 3대0 이런 스코어로 벌어지는 바람에 좀 기운이 빠지기는 하는데 이번 경기에서만큼은 진짜 한 점차 승부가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요 결론이 제가 예상하는 두 팀 간의 결과입니다. 물론 이제 이 영상을 보시고 정말 많은 분들이 다양한 의견을 내놓으시겠죠. 근데 이 예상 스코어만큼은 예상이기 때문에 확신을 갖고 얘기하지는 말았으면 좋겠어요. 나중에 민망하잖아. 막 손가락 걸고 뭐 장지지고 뭐 이런 분들이 <laughs> 계시는데 이 예상 스코어는 맞출 확률보다 틀릴 확률이 훨씬 높아요. 그리고 각자의 또 응원하는 팀들의 입장도 있을 거고 재미삼아 각자 다양한 생각하고 있는 부분에 대한 이야기들을 편하게 자유롭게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전 영상들에 달리는 어떤 반응들만 보더라도 원더우먼보다는 불나비 쪽의 우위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 불나비의 우위를 점치시는 분들 중에서는 과연 몇 대 몇 스코어 정도로 승리를 예상하시는지 다양한 예상 스코어지를 놓고 내일 치러지게 될 원더우먼과 불나비의 경기를 좀 더 재미있게 볼 수가 있겠죠. 그런 측면에서 이런 시간 좀 만들어 봤고, 여기 이긴 팀이 최종 이제 승강전 골때녀의 이번 시즌의 그 가장 마지막 경기 대미를 장식할 과연 누가 될지 너무 기대가 되고, 분명히 시즌이 끝나면 이벤트 경기들이 또 마련돼 있을 겁니다. 올스타전이라든지 또 감독들, 난 감독들 경기가 너무 재밌어. 근데 이제 막 현역에서 끝난 박주호랑 이근호가 있기 때문에 새로운 감독들을 또 껴가지고 어떤 이벤트 경기들을 하는 것도 너무 재밌을 것 같고, 시즌 중간에 빅히트를 쳤던 한일전 국가대항전에 대한 부분도 있어서 이 비시즌에서 치러지는 이 이벤트 경기들이 오히려 더 큰 기대감을 만들고 있는 요즘의 골때녀입니다. 그렇게 내일 치러지게 될 원더우먼과 불나비의 경기, 또 그 경기 보고 와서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진짜 나는 원더우먼이 이겼으면 좋겠어. 이 예상이 아니라 바람이야. 왜냐면 김가영님을 한번 더 보고 싶기도 하고 그래서.